뭐 하려고?
이 군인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아 피엑스에서 연간 십억을 넘게 팔린다는 군납전용 냉동치킨을 판다 그래서 내가 딱 갖고 왔지.
오븐 치킨 그런 거야?
이 그건 우리 때나 그렇고 공구 년 이후부터는 오늘 가져온 게 대세.
아, 됐고. 그래서 제품 뭐야?
슈넬치킨.
슈넬 치킨은 또 뭐야?
이 삼양냉동에서 만들고 GS편의점에서 파는 건데 피엑스 매출 최상위권이랴.
어디서 샀어?
이 GS편의점.
얼만데?
이 요거 이백이십 그램 오천오백 원.
특징이 뭐야?
이 간넬치킨으로 불리면서 제대해도 생각이 난다는 한 입에 쏙 육즙이 풍부한 뼈 없는 후라이드 치킨이랴.
넌 제대하고 생각나는 음식 있어?
이 군인일 때 행복한 술 마시고 오면 다음날 해장으로 먹던 짬뽕면이 그렇게 생각이 나더라고. 이 상병장다라도 꼭 나한테만 심부름 시키고 그랬는데 빅팜이랑 딱 렌지에 돌려갖고 먹으면 칼칼하고 든든해니 좋지. 나중에 전역하고 편의점에 비슷한 게 있길래 딱 먹어봤는데 그래 그 맛이랑은 그렇게 똑같지는 않았지만 약간 비슷한 느낌이 나면서 옛날 생각이 딱 나는.
됐고! 간만눈이 끝이 없어.
간만에 신났는데.
중량은 제대로 왔어?
이 이백이십 그램이랬는데 재보니까 이백삼십 그램 나오네.
어떻게 먹어?
이 별거 없지. 가운데 칼로 살짝 째고 렌지 딱 넣고.
야, 방습제는 안 들었어?
이 그건 없어. 이, 삼 분이라니까 이 분 삼십 초 딱 돌리고 살짝 꺼내서 아 뜨거워 열고 먹으면 되는겨.
먹어봐.
그래요? 제가요.
맛은 어때?
이 짭짤하고 후추향 강한 냉동치킨 맛 안 나?
진짜 후라이드 치킨 맛이 나? 맵기는 어느 정도야?
이 후추 맵기가 좀 세네. 라면에 후추 한 씹어 넣은 거 정도 맵다.
단맛이나 짠맛은?
이 괴기가 큰 건 싱겁고 쬐끄만 건 짜고 전체적으로는 간간해네.
그래서 또 사 먹어, 안 먹어?
군대에 맛이 자극적인 게 없으니까 이게 많이 팔리는 거구만. 예나 지금이나 군대에 먹을 건 참 없다.